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팔도기계입니다. 오늘 시운전해볼 톱기계는 유압식 반자동 밴드쏘 TBK4228 모델입니다. 반자동 모델이므로 뒷부분에 피딩 장치는 없습니다. 그 대신 롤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롤러는 앞쪽에서 수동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 레버를 돌리게 되면 뒤에 있는 롤러가 돌면서 소재가 앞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작 패널을 보면 비상 스위치, 유압 on 스위치, 스타트 스위치, 급하강 스위치. 급하강 스위치는 천천히 내려오다가 급하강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빨리 내려오게 됩니다. 다시 뛰면 원래 세팅된 속도로 내려오게 되고, 누르면 빨리 내려가고, 그리고 이거는 상승 스위치이면서 비상 스위치입니다. 누르게 되면 톱날이 꺼지면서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작업등이 있고, 그리고 TBK4228 모델은 더블 칼럼 bandsaw여서 보시면 기둥이 양쪽에 하나씩 있습니다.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그래서 이 부분을 잡고 흔들어 보면 절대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반면에 힌지 타입은 이 부분을 잡고 흔들면은 약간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블 칼럼 bandsaw가 좋은 점이 왼쪽 부분이 흔들림이 없기 때문에 정밀도가 좋고 또 진동이 적기 때문에 안정적인 소재 절단이 가능합니다. 절단 능력은 280에 280까지 절단 가능하고 원형 소재일 경우 280파이까지 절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이스는 풀 스트로크 바이스인데 작동은 이 레버로 합니다.
내리면 닫히고 올리면 풀립니다. 그리고 중간에다 놓으면 멈춥니다. 절단 속도는 0부터 6까지 있는데 6에다 놓으면 내려간 속도가 많이 빨라서 실제적으로 일반 금속은 절단이 불가능하고 플라스틱 같은 거를 절단할 때 6에다 놓고 일반 금속 재질은 3 이하로 쓰셔야 합니다. 두꺼우면은 1 이하로 쓰셔야 되고, 그 편리한 점은 소재 높이까지 급하강 기능이 된다는 것. 그리고 절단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상승합니다. 절단이 완료되면 뒤에 세팅된 높이까지 톱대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까지 limit를 치면 이제 멈춥니다. 그리고 TBK4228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튼튼한 감속기가 장착되어 있다는 건데 고장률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사제 감속기이기 때문에 고장나면 그냥 사다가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벨트로 톱날 회전 속도를 조절합니다. TBK4228 모델은 주식회사 팔도기계에서 대량 생산을 통해 가격을 많이 다운시켰습니다. 현재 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10대가 입고돼서 바로 2대가 판매 완료되었습니다. 기기 순수 중량은 약 695kg, 700kg 정도이고 포장 포함해서 크기는 218cm, 138cm, 높이가 154cm.
그 절단 중에 절삭유는 자동 공급이 됩니다. 이쪽에서 나오고 또 여기서 나오고, 이 부분은 절삭유가 드레인 되는 부분이고, 앞쪽에 보면 유압유 게이지의 모습이고, 이건 절삭 유량 게이지입니다. 이상으로 유압식 반자동 밴드쏘 TBK4228 모델 시운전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